오늘 이야기할 사람은 데이비드 힐베르트인데요. 이 사람은 그냥 뭐 위대한 수학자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모든 걸 알고 싶어 했던 지식의 끝을 보려고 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의 엄청난 질문 속으로 우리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때는 바야흐로 20세기가 막 문을 열던 시점이었어요. 세상에 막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던 바로 그때 한 남자가 수학이라는 이 광대한 우주를 보면서요. 앞으로 100년 동안 수학이 어디로 가야 할지 그 지도를 그리겠다는 정말 대담한 생각을 한 거죠. 이게 그냥 뭐 미래는 이럴 거야 하는 예측 수준이 아니었어요. 거의 선언문에 가까웠죠.
그리고 바로 이 문장, 이게 그의 모든 걸 보여주는 신념의 핵심이에요. 우리는 알아야만 한다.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인간의 이성으로 풀지 못할 문제는 이 세상에 없다는 그런 아주 확고한 믿음인 거죠. 오늘 우리가 따라가 볼 그의 모든 여정이 사실 이 한 문장으로 다 설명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자, 그럼 그의 위대한 여정, 그 첫 번째 장을 한번 열어볼까요? 바로 그가 세상에 쾅 하고 던진 거대한 도전, 세계의 23가지 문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배경은 1900년 파리에서 열린 세계 수학자 대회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전 세계에서 제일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수학의 미래를 막 토론하고 있는 바로 그 현장이었던 거죠.
바로 이 역사적인 순간에 힐베르트가 연단에 딱 올라섭니다. 그리고는 앞으로 수학자들이 머리를 싸매고 풀어야 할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들 목록을 쫙 발표해요. 근데 이게 그냥 여러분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소개하는 그런 연설이 아니었어요. 이건 뭐랄까, 앞으로 100년 동안 우리 수학계가 싸워나가야 할 일종의 전투 계획을 제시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그가 제시한 문제, 그게 몇 개였을까요? 무려 23개였습니다. 23개, 이 숫자 하나만 봐도 그의 야망이 얼마나 어마어마했는지 감이 오시죠?
그리고 이 문제들이요, 그냥 한두 분야에 국한된 게 아니었어요. 정수론부터 기하학, 해석학까지 당시 수학의 거의 모든 분야를 다 아우르는 그런 문제들이었죠. 그리고 실제로 이 문제들은 20세기 내내 수많은 수학자들에게 저쪽으로 가야 해 하고 길을 알려주는 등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결국 그가 그린 지도가 진짜 현실이 된 거죠.
자, 이렇게 세상에 큰 숙제를 던져준 힐베르트. 이제 그의 머릿속은 대체 어떻게 생겼을지 좀 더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의 가장 유명한 사고 실험 하나를 통해서 그의 생각을 살짝 엿보도록 하죠.
그게 바로 힐베르트의 호텔입니다. 이 사고 실험은요, 우리가 그냥 생각하면 머리가 아픈 무한이라는 개념 있잖아요. 이걸 아주 직관적으로 아하! 하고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진짜 기발하지 않나요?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방이 무한히 많은 호텔이 하나 있어요. 끝도 없이 방이 있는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호텔의 모든 방에 손님이 꽉 차서 빈 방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무한히 만실인 상태. 와.
자, 바로 그때 새로운 손님 한 명이 딱 나타나서 방 하나만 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미 호텔은 완전히 꽉 찼는데 말이죠. 이거 완전 불가능해 보이잖아요, 그쵸?
하지만 힐베르트는 아주 간단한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호텔 지배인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손님 여러분, 지금 계신 방 번호에 1을 더한 방으로 모두 이동해 주세요 라고요. 그럼 1번 방 손님은 2번으로, 2번 방 손님은 3번으로, 저기 100만 번째 방에 있던 손님은 100만 1번째 방으로. 이게 끝도 없이 계속 이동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바로 1번 방이 딱 비게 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이에요. 분명히 꽉 차 있었는데 새로운 손님을 위한 자리가 생겼잖아요? 이 사고 실험이 뭘 보여주냐면 무한의 세계에서는 우리가 평소에 아는 상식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꽉 찬 무한에 뭔가를 하나 더 해도 여전히 그냥 똑같은 무한이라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힐베르트의 지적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의 가장 크고 원대한 꿈, 그리고 그 꿈이 부딪혀야 했던 거대한 벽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확실성을 향한 그의 마지막 탐구입니다.
힐베르트의 최종 목표는요, 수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완벽하다는 걸 증명하는 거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학 안에서는 어떤 참인 명제든 반드시 증명할 방법이 있고 또 절대로 앞뒤가 안 맞는 모순이 생기지 않는 그런 완전 무결한 시스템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영화 같은 반전이 일어납니다. 힐베르트가 수학의 완전성을 증명하려고 막 애쓰던 바로 그때 1931년에 쿠르트 괴델이라는 젊은 천재 수학자가 나타나서 정반대의 결론을 증명해버려요. 지금 보시는 이 슬라이드가 그 극적인 대립을 딱 보여주는 거죠. 힐베르트의 꿈과 괴델의 증명, 이 둘이 정면으로 쾅 하고 부딪힌 겁니다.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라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어떤 수학책에든 그 안에는 이건 분명히 사실인데 그걸 증명할 방법은 절대로 없어 하는 명제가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죠. 이건 힐베르트가 평생 꿈꿨던 그 절대적인 확실성이라는 게 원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당시 수학계에 정말 엄청난 충격을 던진 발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힐베르트의 꿈은 결국 실패로 끝난 걸까요? 아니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그의 꿈이 어떻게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위대한 유산으로 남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괴델의 증명으로 자신의 평생에 걸친 꿈이 불가능하다는 게 밝혀졌잖아요. 보통 사람 같으면 좌절했을 텐데 힐베르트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는 인간 이성의 힘에 대한 믿음을 마지막까지 절대로 놓지 않았죠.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그의 묘비인데요. 그의 신념이 마지막 순간까지 얼마나 확고했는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의 묘비에는 바로 이 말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알아야만 한다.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논리적으로 한계가 있다는 게 증명됐음에도 불구하고 지식을 향한 인간의 탐구와 열망은 결코 멈춰선 안 된다는 그의 마지막 외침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결국 그의 유산은 성공이냐 실패냐 이렇게 잣대를 들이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의 그 거대한 야망 자체가 수학이라는 학문을 이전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새로운 영역으로 밀어붙이는 아주 강력한 힘이 됐거든요. 그가 던진 질문들이 수많은 새로운 발견들을 이끌어냈던 것처럼요.
힐베르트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점점 더 복잡해지고 확실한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은 이 세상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게 될 것이라는 그의 그 단단한 믿음이 과연 오늘날에도 유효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있을 겁니다.